여러분들 신기한 버그를 찾아왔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먼저 준비물은 포탑, 터렛, 양자 cloner고요. 사실상 양자 cloner 하나만 있어도 되는데 벽돌이 가능한 걸 테스트 해보기 위함입니다. 터, 아니, 함정과 터렛은 일단 먼저 터렛 설치. 어? 그러면 안 보이죠? 자, 여기서도 트랩, 트랩을 설치. 안 보이죠? 자유로운 거예요. 여기서 어? 아, 이게 튕겨놨다는 거는 가능성이 있단 말이거든요. 여기서 어? 없죠? 여기서 한번 좀 튕겨나가기. 아, 튕겨나가기 좀 애매한 곳에서 한번 해봤는데 안 되네요. 인내를 해야 되기 때문에. 어, 됐다 됐다 됐다! 그치! 오! 근데 이게 제가 좀 늦게 해가지고 다시 봐주고. 아, 어, 됐다! 봤죠? 보시죠 여러분들! 보시죠 여러분들! 자, 완전 신기한 꿀잼 버그였고요. 이제 한번 보신다면 오늘 유튜브 처음인데 구독과 좋아요 한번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.